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진짜를 알면 가짜가 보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성령 강림주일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오십 일째 되는 날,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날로부터는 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두려움에 떨고 있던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예수님께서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보혜사 성령은 파라클레토스입니다. 이 파라클레토스는 합성어인데요. 파라, 곁에서라는 그러한 뜻과 클레토스, 부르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합히면 뭐가 되냐면 곁에서 부르시는 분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곁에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파라클레토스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과 성도들은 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순절날이 되었을 때에 갑자기 하늘에서 거센 바람 소리가 나기 시작하죠. 그리고 성령의 불이 각 사람 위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서 각각 다른 나라의 말로 방언을 하게 됐죠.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해요. 성령 강림 후에 마가의 다락방은 최초의 교회가 됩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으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을 받기 전에 제자들은요, 십자가와 부활의 의미를 잘 몰랐습니다. 두려웠습니다. 무서웠습니다. 그렇게 풀리지 않았던 문제가 풀린 사건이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의미를 이해하게 되었고 일어나 나가서 담대하게 전하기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들이 얼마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지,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자, 이 사람들이 성령을 경험하고 나서 바뀌었어요. 그들이 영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너희들의 자녀들은 뭐예요? 예언을 한다는 거예요. 이 예언을 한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녀들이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시, 계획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또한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본다라고 말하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마지막으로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이가 많아질수록 이상하게 미래에 대한 기대가 없어요. 꿈이 없어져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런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꿈이 많았어요. 뭣도 되고 싶고 뭣도 해보고 싶고 막 꿈이 많았는데 나이가 한 살, 두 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꿈이, 미래에 대한 기대가 점점 사라져요. 두근두근함이 없어져요. 그런데 여러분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꿈을 꾸리라. 놀라운 변화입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을 때에 꿈을 꾸는 사람, 비전의 사람, 소망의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성령을 경험할 때에 꿈의 사람이 되는 것이고 비전의 사람이 되는 것이고 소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성령님을 사모하시는 여러분 되시고 성령님을 사모함을 통해서 여러분도 꿈의 사람, 비전의 사람, 소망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도요, 성령님이 이끄심을 통해서 된 것입니다. 내 의지와 내 지식으로 믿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함 없이는요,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면 지루하기 그지없습니다. 왜 이렇게 힘든지요. 교회 사역을 하면 힘들기만 할 뿐이에요.
그런데 성령의 역사하심에 따라서 일을 하게 되면 즐거워요. 행복해요. 보람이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서 사역하면 기쁨이 있어요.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예배하게 되면은요, 그 예배 가운데에 은혜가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성령에 충만할 때에 그때부터 비로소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죠. 우리의 삶 가운데에 사랑의 열매가 맺히게 되고, 희락의 열매, 소망의 열매가 맺히게 되고, 인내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잖아요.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와 같은 열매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맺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을 보실까요? 우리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오늘 주신 본문 십일 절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의지로 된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이끄심에 따라 믿음이 이루어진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받은 사람답게 우리는 살아야 되고, 성령 받은 사람답게 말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요, 말이 다르다고 해요. 말이 달라. 그 증거가 사도행전에 보면 처음에 성령이 임했을 때 그들의 모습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들은 성령의 임재하신 후에 다른 말을 했다고 말합니다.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이 성령의 임재를 설명하는데 다 말에 대한 거예요. 보세요. 이 절 말씀에 보니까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뭐가 있었어요? 소리가 있어 라고 말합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혀, 이 언어에 관련된 것이죠. 사 절 말씀에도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성령을 받은 사람은요, 이 언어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성령을 받고 나서 제자들은 자기들의 말이 아니라 성령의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말은 어떤 말일까요? 성령의 말은요, 생명을 살리는 말이에요. 격려하는 말입니다. 거짓이 없이 참된 말이고요, 진리의 말입니다. 이것이 성령 받은 사람들의 언어들이지요. 여러분의 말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말은 성령 받은 사람의 언어인가요? 우리는 성령 받은 사람으로서의 말을 해야 되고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에게 성령의 역사가 점점 약해지고 있는 것이 문제예요. 약해지고 있어요. 우리에게 성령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이 별로 없다는 것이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지 아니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 세상의 언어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우리의 입술 가운데에 험한 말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설교를 들어도 지루하고 기도가 되지 않아요. 또 설교를 들으면 이상하게 은혜가 안 되니까 목사님이 설교를 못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목사님이 문제가 아니라 자신이 문제인데 자신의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저 목사님이 나한테 은혜를 안 주니까 그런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혹시 신앙생활 하면서 삶의 변화가 없고 기쁨이 없고 허무함이 가득하다면 여러분 자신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은혜를 다시 한번 회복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아르헨티나의 복음 전도자로 유명했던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이 목사님이 더 받을 것이 없습니다. 그리스도만으로 충분합니다. 이와 같은 책을 쓰셨는데 그 책에 기록되어 있는 이야기입니다. 한 여인이 살고 있었는데 그분은 이 자신이 갖지 못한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으면 시샘을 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시샘이 많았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빚을 내서라도 그것을 사야 했어요. 그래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에요. 어느 날 이웃집에서 텔레비전을 구입을 합니다. 텔레비전을 구입하고 나서 이제 지붕 위에 올라가가지고 안테나를 이렇게 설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텔레비전이 잘 나와요. 어느 날 보니까 그 이웃집에 지붕 위에 무슨 이상한 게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이웃집에 찾아가가지고 저 지붕 위에 있는 게 뭐요? 하고 물어봤더니 텔레비전 안테나입니다. 우리가 이번에 텔레비전을 샀거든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도 텔레비전을 사고 싶었어요. 그런데 자기가 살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돈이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든 사고 싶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이야기합니다. 남편에게 이야기를 했더니 속 없는 소리 하네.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 너 때문에 빚이 산더미인데 핀잔을 주는 거예요. 잔소리만 해댑니다. 그리고 며칠 지나니까 여기저기 안테나가 다 서 있는 거예요. 자기 집만 안테나가 없어요. 시샘 많은 여인이 자기 집에만 안테나가 없는 것을 창피하게 여기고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텔레비전을 파는 대리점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돈이 없으니까 텔레비전은 못 사고 안테나만 사가지고 지붕 위에다 안테나만 달았어요. 그리고 자기 집에도 텔레비전 있는 것처럼 우리도 텔레비전 달았어 이렇게 자랑하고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그 거짓말이 오래 갔을까요? 오래 못 갔을까요? 발각이 된 거예요. 창피를 당하죠. 텔레비전 사지도 않았으면서 텔레비전 산 것처럼 흉내만 내는 그 여인의 모습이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이 아닌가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흉내만 내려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흉내만 내려는 분들. 유대인들이 그랬잖아요. 겉으로 기도 많이 하고 헌금 많이 하고 성경 많이 아는 것 같은데 실상은 그들은 하나님의 영을 받지 않았어요. 흉내만 내고 있었던 거예요. 안테나만 꼽아놓고 텔레비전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했던 여인과 같이 그렇게 흉내만 내고 있는 모습, 혹시 우리에게도 있지 않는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본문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다툼의 문제, 형식적인 신앙생활의 원인에 대해서 이렇게 지적을 해줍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신앙에 자라지 않고 분쟁의 문제, 다툼의 문제만 생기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성령으로 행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교회의 문제를 풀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죠. 성령의 인도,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신앙생활해야 비로소 알게 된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로 신앙생활할 때에 무엇을 깨닫게 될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통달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통달하게 하신다. 우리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우리 십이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하반절에 보니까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게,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사람의 특징은 은혜를 은혜로 안다는 것입니다. 흑인 가수 마리안 앤더슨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 마리안은 어렸을 때 너무너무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노래를 잘했는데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었어요. 교회를 다니면서 교회에서 찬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그 마리안이 부른 찬송을 두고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 소년은 분명히 큰 사람이 될 것 같다. 우리가 저 사람을 후원하자 해가지고 교회 성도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이제 그 학비를 계속해서 이게 대줬습니다.
그래서 이 마리안 앤더슨이 학교를 다니게 되었는데 이분이 흑인이잖아요. 당시에는 인종차별이 심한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흑인이 성악을 한다니까 다 비웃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악에 대해서 기자들이 악평을 쓰는 거예요. 참 못한다. 예전에도 가짜뉴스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악평을 하는 거예요. 앤더슨이 실의에 빠졌습니다. 너무 속상하니까, 그 글들을 보고 너무 속상하니까 다시는 노래 부르지 않겠다라고 울면서 집에 들어왔어요. 그 모습을 보고 어머니가 그런 이야기를 해줬다고 해요. 어머니가 마리아나, 유명하지 못하다고 받은 은혜까지 잊어버리지 마라. 유명하지 못하다고 받은 은혜까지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유명한 사람보다 먼저 은혜를 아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 조금 유명하지 못하다고 지금까지 너한테 그렇게 많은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를 잊어버리느냐. 그러면서 그렇게 한탄하느냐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마리안 앤더슨은 용기를 얻어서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하며 노래하기 시작했어요. 마침내 인종차별을 이겨내고 세계적인 성악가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것은 불행한 일이에요. 성령의 사람은 삶의 순간순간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살아갑니다. 여러분이 은혜를 은혜로 아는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성령을 받음을 통해서 영적으로 분별하게 하셔요. 분별. 우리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영적인 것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복음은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성령이 주시는 지혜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월슨 토저스라는 사람이 쓴 책 가운데에 나는 진짜인가 가짜인가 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행복을 추구하지만 성화는 추구하지 않는 것은 가짜다. 명예는 추구하지만 십자가를 지지 않는 것은 가짜다. 가짜는 인격의 변화를 소홀히 한다. 가짜는 하나님의 징계를 십자가 지는 것으로 착각한다.
가짜라는 것이죠. 그러나 진짜는 험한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진짜는 사탕 복음을 거부하고 가시관 복음을 믿는다. 진짜는 행복보다 거룩을 열망한다. 진짜는 신앙 기본에 충실한다. 우리는 행복을 추구하려고 하지만 성화는 관심이 없어요. 우리는 명예를 추구하려고 하지만 십자가는 절대 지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 가짜가 될 수밖에 없지요. 여러분, 흉내를 내는 것이 아니라 진짜 성령의 사람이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진짜가 되면요, 진짜를 알면 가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국내에 최초로 이 외국 돈을 감별하는 자격증을 따는 사람이 있어요. 이분이 신문 기자와 인터뷰를 하면서 했던 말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기도 한데요. 진짜를 제대로 알면 가짜가 보입니다. 이 말을 했어요. 진짜를 알아야 가짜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진짜도 모르면서 가짜를 어떻게 합니까? 진짜를 제대로 알면 이단의 문제는 그냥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딱 봐도 아, 이거 잘못된 것들인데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진짜를 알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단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관심을 기울이시고 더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단의 잘못된 것을 설명하지 않아도 아는 거예요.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은 사람들의 말을 믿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세상 가짜를 분별할 수 있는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게 하셔요. 성령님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소유하게 하셔요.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게요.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의 사람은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심과 자비함과 사랑을 실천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은 우리에게 매우 소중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미국에 유행했던 히피족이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히피족. 기성세대에 대한 반발, 자유주의를 표방하고 그래서 나는 자유인이다, 그냥 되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머리를 덥수룩하게 길고 옷도 대충 막 입고 다니고 어떤 사람들은 거의 벗은 그러한 모습으로 다니기도 하고 기타 하나 들고 야외 모여가지고 기타 치면서 노래 부르고 여기 가서 구걸하고 저기 가서 구걸하고 그렇게 집단으로 생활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문란한지요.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권권력으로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캘리포니아에 있는 갈보리 교회의 척 스미스 목사님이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깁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긍휼히 여겨요. 그리고 히피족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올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줍니다. 그런데 과간입니다. 노숙자들 같이 냄새가 나고 더럽고 기존 교회 성도들이 옆에 앉아가지고 힐끔힐끔 쳐다보면서 싫어합니다. 그래도 목사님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었어요. 그리고 예배를 함께 드렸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에 이제 교인들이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더 이상 저 히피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없다. 저들을 쫓아내라. 이렇게 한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교인들을 설득하기로 했는데 어떻게 설득했냐면, 제가 들어오는 사람마다 발을 씻겨가지고 깨끗하게 해서 더럽히지 않겠습니다. 당시에는 이 교회 예배당 입구에 이렇게 카페트가 쫙 깔려 있거든요. 그런데 맨발로 다니니까 카페트가 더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발을 씻겨주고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그 히피족들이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교회 안에서 그들이 예배를 드리고 또 그들의 문화대로 그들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어요. 그 찬양이 바로 뭐냐면 지금 우리가 부르고 있는 복음성가예요. 복음성가가 그때부터 시작이 됐어요. 만약에 척 스미스 목사님과 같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고 사랑해주지 않았다면 오늘날 우리가 부르고 있는 이 복음성가는 생겨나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사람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가요, 교회다우려면 성령이 임해야 돼요. 교인이 성도다우려면 성령을 받아야 돼요. 초대교회를 보십시오. 초대교회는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모였지만 성령이 충만했을 때에 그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가 됐습니다. 그리고 사명을 다하는 교회, 사회를 변화시키는 교회였고 영혼 구원을 실천했던 교회가 될 수가 있었어요. 성령이 임했을 때에. 여러분, 우리도 성령 충만한 성도, 우리의 가정도 성령이 충만한 가정, 우리의 교회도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가짜가 되지 마시고 진짜가 되어서 가짜를 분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